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날, 새로운 호흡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기쁨 되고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29장 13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시대 주전 8세기인데요. 그 시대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매우 흡사합니다. 그들의 신앙이 바닥을 치고 있었고요. 세상은 부익부 빈익빈의 문제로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도탄에 빠져 있었는데요. 오늘 이 말씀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셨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말씀으로 받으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가슴 아파하는 사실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따라 산다고 말을 하고 입술로도 그렇게 말하지만 정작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무엇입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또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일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겉으로 드러난 행위들이 행위에 그칠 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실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내 자신의 신앙 이 시간 꼭 돌아보십시오. 다른 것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 깊은 곳, 내 심령의 깊은 곳을 살피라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위대한 고백이 그저 우리의 입술에 발린 고백이 아니라 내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고백인지를 점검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되지 아니하면 우리의 신앙생활 죄송하지만 헛것입니다. 교회 열심히 다니고 예배 열심히 드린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에게 그 마음이 향하지 않고서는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 시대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의 신앙을 향해서 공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때 그저 입술에만 있는 신앙이라면 우리는 언제든지 이 신앙의 옷 벗어던지고 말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선택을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까지도 우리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늘은 어제보다 더 가까이, 내일은 오늘보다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그 마음을 통해 그 영혼을 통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